우이! 정식 루트는 아닌 것 같고. 왜 꼬깔콘 왜 안 따라와? 썩을 놈의 새끼. 으! 어떻게 알았어? 님들 이거 아닙니다. 이거 아닙니다. 가던 길 갈게요. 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. 이거 오해입니다. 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. 뭐 언제 끝나? 2시간 14분째 하고 있단 말이야. 뭐야 여기? 와, 뭔데 여기? 광활한데? 어, 눈부셔. 사다리? 이게 어디야 근데 도대체? 물이 흐르는데? 뭔 소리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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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점점 게임 클라이맥스에 가고 있는 느낌이죠. 어? 아니 배였어? 쟤 뭐야? 와, 뭐야 이게. 와, 괴물들이 인간 잡아먹는 건가? 우리가 정상 크기인지, 아 주인공이 작은 건지 쟤들이 큰 건지. 와, 배 뒤지게 크네. 살짝 바다에 있는 식당 같은 느낌인데? 그 원피스 보면은 상디가 운영하는 그 해상 발라티에 그런 느낌의 바다에 있는 식당인 것 같고요. 스트렝스 개좋다. 야, 돼지들. 가면 낀 애도 있어. 야, 이게 뭐야 이게. 뭐지? 어디로 가요? 오케이. 야이씨, 애들 걸을 때마다 쿵쾅거린. 애들아, 쿵쾅거린다. 조용히 걷자. 오, 쉣. 쿵쾅거린다. 와. 오! 선 넘네.
와씨, 잠깐만. 얘네는 일반인 같은데 우리 안 죽이겠지? 올라갑시다. 야, 이건 좀. 얘 저 위에 뭐야? 저 왼쪽에 누구야? 저 아리 따오신 누구십니까? 저 왼쪽에 누구십니까? 야, 이거 내려가면 죽겠지? 한번 내려가 볼까? 어디 가는 걸까? 내려가면 죽나? 아, 궁금하다. 아, 노잼사인데 이건? 인 것 같고. 식당이었구만. 그러니까 그 지하가 요리하는 곳이고 일하는 곳이고 이 위가 그 손님 맞이하는 곳. 먹고 있는 거 봐. 야, 맛있게 먹네. 야. 아니, 니 뭐야, 왜? 니 먹던 거 드세요. 아니, 먹던 거 먹으면 되지, 씨. 어? 아니, 먹던 고기 물어. 아니, 딱 봐도 양 차이로만 봐도, 씨. 이상한 놈일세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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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도망쳐! 도망쳐! 저 돼지를 못 올라온다. 오, 어떻게 올라왔어? 어디로 도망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아, 알 것 같아. 할머니, 할머니, 좀만 참으시오. 좀만 참으십시오. 할머니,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와우! 와우. 조용히 지나갑시다. 니들끼리 맛있게 드시고요. 전 제 갈 길 갑니다. 이야, 나 소름 끼치게 먹네. 맛있나? 지나가자, 지나가자. 갈 길 갑니다.
거의 다 깼어, 거의 다 깼어. 누가 봐도 다 깼어 이거. 내가 봤을 때는 진행 루트가 없는 걸 보아하니까 이거 올라가야 돼. Oh shit. Oh shit. Oh shit. Oh shit. 아, 캐치력 좋은 거 봐. 제로부터 시작하자. 이크소! Success! 말이 안 돼, 이건. <laughs> 아니, 복선의 수가 아니고. <laughs> 아, 이거 다시 못할 것 같은데. 자, 이거면 깰 수 있다. 자, 간다. 가자! 아, 왼쪽으로 뛰는 거 맞는 거 같죠? 오케이! 해냈습니다. 까비. 에이, 끔찍한 소리 하지 마이. 오야야야야. 아, 식사는 다들 맛있게 하고 계신지요? 나 어디로 가야 돼, 근데? 넘어가야 돼? 옌병. 에바. 아, 밥을 드세요, 그냥.
아, 이걸 또 봤어? 와! 어우, 돼지 새끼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렇지! 어, 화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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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다. 야, 지가 왜 와? 아니, 거기서 나오시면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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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주방장 여기까지 올라오는구나. 야, 지금 물 너무 세게 닿는다. 설마 거울 속 이 세계? 아니었고요. 어디로 가야 돼? 내가 봤을 때는 이걸로 어그로 끌어야 돼. 오! 오? 뭐야? 응? 야, 진짜 거울 속 이 세계가 있었어. 와, 이따 방송 끝나고 거울 한번 깨봐야겠다. 나도 이 세계 가보고 싶다. 이야, 이 세계는 있다니까. 맛있게 참. 야, 씨. 아, 원래 떨어지는 거 맞지? 아, 아닌가? 어, 맞는 거 같아. 이거, 맞아, 맞아, 맞아. 다행이다.
야, 이건 너 거기서 뭐해, 친구야? 너 여기서 뭐하니? 안아줘. 너 내 동료가 되어라. 후잇! 정식 루트는 아닌 것 같고. 왜 꼬깔콘 왜 안 따라와? 썩을 놈의 새끼. 으! 어떻게 알았어? 님들 이거 아닙니다. 이거 아닙니다. 가던 길 갈게요. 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. 이거 오해입니다. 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. 으! 으! 아! Want clear. 어우, 또 배고프다 얘. 또 배고프다 얘. 얘 주기적으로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. 이번이 네 번째 공복이다 야. 다음에 먹을 건 뭐냐? 첫 번째, 두 번째 고기 먹었고 세 번째 쥐를 먹었어. 네 번째 뭘 먹을까? 아이고 배고프다. 아, 나도 배고프다. 방송 끝나고 바로 밥 먹어야겠다. <laughs> 거인은 어떻게 뜯어 먹습니까? 예. 하루살이죠 그건 뭐. 싸움이 안 되는데 빨리 밥 먹어야 돼. 밥 먹어야 돼. 오, 소세지, 소세지. 됐다. 소세지 먹으면 되겠다. 소세지. 오케이. 나이스 소세지. 에? 아, 옆에 소세지. 아, 이 소세지가 여기. 아, 광고 옆에 소세지가 있. <laughs> 아, 뭐요? 예.
야, 깔코니를 먹어? 어, 뭐야. 제가 최종 보스야, 내가 봤을 때. 유일하게 돼지가 아니야. 제가 이곳을 <laughs> 눈나 이지를. 누나! 어디로 가야 되지? 엘리베이터가 다시 열릴까? 전 아니라고 봅니다. 왼쪽으로 가야 해요, 이건. 아닌데? 뭐지? 어디로 가야 되지? 아, 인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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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인형. 인형을 들고 저 엘리베이터 버튼을 던져서 누르자. 이거 깔끔하게 들어가지고 이거를 저 버튼에 던지면은 하야! 아니, 깨트리는 게 아니라. 흐아! 아, 까비. 자, 이번에 호리병으로 흐아! <laughs> 깨트리지 말라고. 으아! Nice. 이거거든. 열었죠? 자, Love is open door. Nice. 다 깬 거 아닌가? 아직도 안 끝났네?